백구야, 밥 먹었어? 밥 먹었냐고? 보자. 몸에 싹싹 긁어 먹어버렸네, 우리 백구. 백구야, 백구야, 니 밥 싹싹 긁어 먹었네. 응? 완전 개 죽사발 만들었네. 아이고, 잘했어, 우리 백구. 백구야, 너 무슨 생각하고 있어? 응? 내 고향 남쪽 바다 바람 쐬고 있냐? 잘하고 있어, 우리 백구. 그래, 근심 걱정 없이 잘 지내고. 백구야! 어디가? 아이고, 이놈 또 정 많아서 부르니까 또 <laughs> 또 오고 있네, 우리 백구. 아이고, 이놈이 착해가지고 어디 가지를 못해요, 부르면. 백구야, I love you. 응? 오늘 하루도 화이팅.